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각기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각기둥이 되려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하는데요. 첫 번째 조건은 아래에 있는 면과 위에 있는 면을 밑면이라고 하는데 밑면이 위아래로 두 개고 다각형이어야 합니다. 다각형은 삼각형, 사각형처럼 각이 있는 도형을 다각형이라고 합니다. 두 번째 조건은 모양과 크기가 같은 것을 합동이라고 하는데 두 밑면이 합동이어야 합니다. 세 번째 조건은 두 면을 아무리 넓혀도 두 면이 만나지 않는 것을 평행하다고 하는데 두 밑면이 평행해야 합니다. 그리고 두 밑면끼리는 만나지 않지만 두 밑면과 만나는 면을 옆면이라고 하는데 옆면은 모두 직사각형입니다. 문제를 보면 가는 밑면이 두 개고 두 밑면이 다각형입니다. 그리고 두 밑면이 합동이고 평행합니다. 그리고 두 밑면과 만나는 모든 옆면이 직사각형이므로 가는 각기둥이 맞습니다. 그리고 두 밑면을 찾고 옆면을 확인했을 때 옆면이 직사각형이 아니면 밑면을 잘못 찾은 것으로 다시 찾아보세요. 가는 각기둥이므로 두 밑면을 빗금으로 칠해 주겠습니다. 나는 밑면이 한 개뿐이라 각기둥은 아니고 이런 모양은 각뿔이라고 합니다. 다는 두 밑면이 서로 평행하고 합동인 다각형이므로 각기둥이 맞습니다. 다는 각기둥이므로 두 밑면을 빗금으로 칠해 줄게요. 라는 밑면은 두 개지만 두 밑면의 크기가 다르죠. 두 밑면이 합동이 아니므로 라는 각기둥은 아니고 이런 모양은 각뿔대라고 합니다. 마는 두 밑면이 서로 평행하고 합동인 다각형이므로 각기둥이 맞습니다. 마는 각기둥이므로 두 밑면을 빗금으로 칠해줄게요. 바는 밑면이 두 개고 두 밑면이 합동이면서 평행하지만 밑면이 다각형이 아닙니다. 원은 각이 없어서 다각형이 아니에요. 그래서 바는 각기둥은 아니고 이런 모양은 원기둥이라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